자, 안녕, 얘들아. 공부 열심히 하고 있니? 자, 선생님이 눈이 너무 나빠져가지고, 자, 안경을 새로 맞췄거든? 안경을 새로 맞추는데, 그, 생각나는 친구가 있더라고. 작년에 선생님하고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던 그 영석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경기고등학교 졸업한. 근데 작년에 너희들이 알다시피 언어가 너무 어려웠어, 그치? 그래서 언어를 많이 못 치다 보니까 의대를 갈 수는 없었고, 지금 대성학원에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을 거야. 영석아, 남은 기간 이제 삼십여일 남았는데, 정말 열심히 해서 꼭 꿈을 이뤄주길 바래, 알겠지? 그리고 웃으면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도록 합시다. 영석이 힘내고 건강 조심하길 바래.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clears throat> 얘들아 열심히 공부해주길 바래. 얘들아, 오늘 배울 주제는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것을 너희들이 배울 텐데, 그 유튜브에 찾아보면 그 신승범 선생님 계시잖아, 그치? 신승범 선생님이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놓으신 것도 있는데, 얘들아 그걸 보고 이렇게 이해를 잘 못하는 친구들도 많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이 F라는 놈과 G라는 놈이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주어진 경우, 자, 합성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것인가를 선생님이 보여줄 테니까 신승범 선생님보다 더 쉽게 어, 애들이 보고 잘 이해를 못해서 선생님한테 다시 가지고 와서 선생님 이거 신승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좀 새로 설명해 주세요 라는 요청들이 있어서 해마다 선생님들이 애들한테 가르쳐 주거든. 그러니까 자, 선생님한테 잘 배워주길 바래. 얘들아, 우리는 여기에서 자, 네 개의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텐데, 자, 합성함수의 원리를 이해하고 있으면 너희들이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좀 약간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 얘들아. 자, 합성함수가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얘들아. 자, 여기 x라는 변수가 있어서, 그치? 맞지? 여기를 f에 태우면, 얘들아, 자, 여기에 에프엑스라는 놈이 존재를 하시고, 자, 이 에프엑스를 다시 g에 태우면, 자, 여기에 우리는 등장하시는 얘 목적지가 g의 에프엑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치? 근데 합성함수는 수리논술까지 올라가더라도 모조리 다 뭐 해서 푼다고, 얘들아? 치환해서 푼다라고 하지, 그치? 그래서 이 에프엑스를 새로운 정, 재료 t라고 가정하면 결국 지에프엑스를 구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지티를 구한다는 얘기하고 똑같다는 걸 너희들이 많이 배웠을 거야, 그치? 그럼 얘를 그림으로 우리가 먼저 한번 표현해보면 얘들아 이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게 이해가 될 거야, 알겠지? 자, 해봐. 요 과정 첫 번째 F에 태웠다는 가정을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가로가 x고, 그치? 이 에프엑스가 뭐라고 얘들아?
여기가 에프엑스가 되는 것인데 이 에프엑스를 t라고 생각하는 거지. 즉 세로야, 세로, 그치? 이 세로인데 그럼 봐봐. 여기에 지티란 건 요 t가 변수니까, 그치? 자, 이번에는 요 t를 가로로 보내고, 자, 얘가 가로로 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세로는 다시 어떻게? 여기가 지티가 된다는 거지. 즉 다시 말하면 합수하는 함수에서는 본질이 뭔가 하면 여기에 있는 이 세로를 여기에 있는 이 노란색 가로로 보내는 것입니다를 좀 이해를 하면 너희들이 이 문제가 쉽게 이해가 될 것이며, 특히 이 직선 같은 경우에는 이 세로가 가로로 온다는 거 더하기 방향성까지 고려하자. 자, 방향성을 고려한다라는 요 두 가지의 개념만 가지고도 너희들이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자, 네 개의 함수를 우리가 빨리 그려볼 텐데, 얘들아, 제일 먼저 G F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G 자, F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요걸 한번 그려봅시다, 얘들아. 자, 우리가 한번 그려볼 텐데, 얘들아. 자, 요렇게 가서, 자, 요 안쪽에 있는 에프엑스를 우리가 먼저 그릴 거야, 그치? 근데 안쪽에 있는 함수는 봐봐. 영에서 이까지가 하나의 직선이고 이에서 사까지가 하나의 직선인 거지, 그치? 그럼 영에서 이까지 하나의 직선이니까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바라볼 거라고. 자, 그럼 이 세로를 바라볼 텐데, 자, 영에서 이까지 함수가 움직이시면, 자, 세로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하면 얘들아, 잘 봐. 방향성까지 고려해서 사에서 영까지 요렇게 움직이시지, 그치? 사에서 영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가시면 세로는 사에서 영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 이가 영이 가는 거니까. 그럼 이 세로를 우리는 어디로 보낸다고 얘들아? 자, 가로로 보내는 것인데, 자, 방향성을 고려하면 사에서 영까지 떨어지는 거니까 사에서 영까지 이렇게 갈 때 보이는 이 그림 있잖아, 그치? 이 그림. 여기에 있는 이 그림이 영과 이 사이에서 다 그려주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자, 여기서부터 그려줘야 되니까 봐봐. 이렇게 그려주셔야 되는 거지. 그럼 자, 영일 때는 사를 통과하시는데, 잘 봐. 여기가 지금 삼 대 일이잖아, 그치? 그럼 영과 일을 삼 대 일로 나누면, 자, 이분의 일이라는 지점까지 어디에서까지 떨어져야 돼? 일까지 떨어지시고, 요렇게, 자, 여기가 봐봐. 여기가, 여기가 일 대 삼이니까, 자, 이란 구간을 일 대 삼으로 나누면 여기 이분의 일까지겠지? 자, 그래서 일까지 떨어지셨다가 일에서부터 나머지 구간은 영까지 가야 되니까, 요렇게 영까지 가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얘들아, 직선은 아무리 합성을 해도 직선, 즉 선형성이 유지되는 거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이부터 사까지를 한번 그려보시자. 자, 이부터 사까지를 그려보시면, 자, 세로가 어떻게 움직이는 건가 하면 얘들아, 세로가 봐봐. 여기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삼까지 이렇게 올라가시지, 그치? 그럼 영에서 삼까지 올라가시니까 요 세로가 가로로 오셔야 되거든? 그럼 영에서 삼까지 그려질 때 보이는 이 그림이, 즉 영부터 일까지 가는 요 그림이 이에서 사까지 그려주셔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지. 이 그림이 바로 G의 에프엑스 그림이라는 것이야, 얘들아.
자, 그럼 두 번째로 얘들아, 자, 우리는 자, 이번에는 뭘 그릴 건가 하면 f dot 자, gx를 우리가 한번 그려봅시다. f dot gx. 자, f dot gx를 우리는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볼 것인데, 자, g가 안쪽에 있으니까 g를 바라보는데, 자, g는 영에서 삼까지가 하나의 함수고 삼에서 사까지가 하나의 함수지. 그래서 영에서 삼까지를 한 방에 그려볼 거야, 그치? 자, 그러면 g라는 함수의 세로를 한번 살펴보셨더니, 자, 영에서 삼까지 갈 때, 자, 세로가 어디에서 보이셔? 자, 영에서 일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 그치? 그럼 이 영에서 일까지 올라가는 이 그림을, 자, 우리는 여기 바깥쪽에 있는 어디에서? F에서 보셔야 되겠지, 그치? 그럼 영에서 일까지 요 세로를, 자, 요 가로로 요렇게 일까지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림이 사에서, 잘 봐, 두 칸 갈 때 네 칸 움직여야 되니까 일까지 오면 여기 이까지 그려져야 되는 거겠지, 그치? 그럼 요렇게 그려주셔야 되는 거야, 그치? 맞지? 그럼 영에서 삼까지, 자, 봐봐. 처음에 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일까지는 이까지 올 테니까 여기에 있는 이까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시는 거라고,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자, 삼에서부터 사까지를 우리가 그릴 텐데, 삼에서부터 사까지를 우리가 한번 그려보시면, 자, 삼에서부터 사까지의 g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움직이지? 자, 일에서 사까지 움직이지, 그치? 자, 일에서 사까지 이쪽 방향으로, 순방향으로 움직일 거야. 그럼 일에서부터 사까지니까 그럼 가로가 일에서부터 사까지 그려질 때 보이는 여기에 있는 우리가 채점할 때 쓰이는 V 모양, 그치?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그림이 다 그려져야 될 거거든? 그런데 잘 봐. 요 간격이 일 대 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를 우리가 세 칸으로 나누어서, 그치? 여기 삼과 삼분의 일 지점에서 어디까지 떨어져야 돼? 자, 이에서 영까지 떨어지시고, 그치? 그럼 영까지 떨어진 다음에 삼까지 가셔야 되니까 여기 삼까지 그려진 데서 나머지 사까지를 모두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겠네, 얘들아. 얘들아, 상당히 멋지지 않니? 얘들아, 이해 좀 될 것 같아? 이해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자, 세 번째는 우리가 f dot fx를 우리가 한번 그려보실 거야. 자, f dot fx를 한번 그려보시자, 얘들아. 자, f dot fx를 그릴 텐데, 자, 그림을 똑같이 한번 생각을 해봐. 자, 우리는 이 안쪽에 있는 f가 영에서 이까지가 하나의 함수이기 때문에 영에서 이까지 또다시 한번 그리셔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영에서 이까지 갈 때, 그치? 사에서 영까지 떨어지잖아, 그치? 그럼 사에서 영까지 떨어지는 이 세로를 여기 바깥쪽의 함수도 f이기 때문에 사에서 영까지 이쪽 방향으로 갈 때 보여지는 이렇게 그려지는 것이 삼에서 영으로 갔다가 영에서 사로 가는 이 그래프가 영과 이 사이에서 다 그려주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처음에 봐봐. 이쪽 방향으로 하니까 첫 출발점이 삼이지, 그치? 그래서 삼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잘 봐. 요쪽 구간 영에서 사까지 요 반 일 대 일이잖아, 그치? 이고 여기가 사니까. 그럼 여기 일부터 일까지 갈 때 어디까지 떨어져야 되는 걸까, 얘들아? 영까지 떨어졌다가, 자, 영에서 이에서 영까지 갈 때, 자, 사까지 다시 이렇게 올라가셔야 되는 거니까 나머지 그림 사까지 이렇게 우리가 그려주셔야 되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잘 봐. 에프엑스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에서 사까지 가면 영에서 삼까지 올라가시지. 그럼 영에서 삼까지 올라가는 여기에서 보여지는 이 그림 있잖아. 그치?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 보여지는 요, 요쪽 방향의 V자 모양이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사까지 모조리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잘 봐. 여기 사에서 시작해서 영으로 가는데 요 삼까지 가는 중에서 여기가 이 대 일이잖아. 그치? 그럼 얘를 삼 등분 해서, 그치? 이를 다시 삼 등분 한 다음에 요 사에서 다시 어디까지 떨어져야 돼? 여기 삼 등분 한 지점, 여기까지 영으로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삼까지 가니까 여기가 이분의 삼이겠지. 그치? 그래서 이분의 삼인 여기에 이분의 삼인 여기 사까지 요렇게 가시는 요런 모양이 바로 에프 도트 에프가 되시겠습니다. 얘들아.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들아, 자, G 도트 G도 한번 그려봅시다, 얘들아. 자, G 도트 지엑스. 자, 자, G 도트 지엑스 그래프도 우리가 그려볼 텐데, 얘들아. 자, G라는 함수는, 자, 영에서 삼까지가 하나의 함수였으니까, 자, 영에서 삼까지를 하나의 함수로 우리가 바라볼 거야. 자, 그럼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영에서 삼까지 이렇게 흘러가실 때 세로가 영에서 일까지 가시는 거니까, 그럼 잘 봐. 여기에서 이걸 가로로 보내면, 영에서 일까지 보내면, 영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봐봐. 삼 칸, 세 칸 갈 때 일 칸 가니까 여기는 삼분의 일 칸 가야 되겠지, 그치? 그럼 영에서 일까지 가는 요 그림을 영에서 삼까지, 자, 요렇게 하셔서 여기가 어디까지 가신 거야, 얘들아? 삼분의 일까지 가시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삼에서 사까지를 그려주실 텐데, 삼에서 사까지는 이 세로가 어디서 가시는가 하면, 잘 봐. 일에서 삼까지 움직이고 있으니까 요 세로 일에서 삼까지 움직인다를 이렇게 가로로 보이면 보이시는 이 그림 있잖아, 그치? 이 그림, 이 꺽쇠처럼 생긴 이 그림이 삼, 삼에서 사까지 요 한 칸 안에서 다 그려져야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 봐봐. 일과 삼과 사니까 요 간격이 지금 이 대 일이잖아, 그치? 그럼 삼과 사를 요렇게 삼 등분을 해서 요 지점, 자, 이 대 일이 되는 요 지점까지 어디에까지 가셔야 돼? 일까지 가셔야 되니까, 그치? 자, 여기에서 일까지 가시면 요렇게 살짝 꺾일 거야, 그치? 요렇게 여기가 일이야, 그치? 요렇게 일까지 꺾이시고, 그 다음에 일까지 꺾이신 다음에 다시 사까지 올라가셔야 되니까 여기가 사에서 요 지점에서부터 사까지 이렇게 다시 한번 꺾이는 그래프가 되시겠습니다. 자, 얘들아. 자, 이렇게 이런 직선을 합성시키는 그래프를 이렇게 많이 훈련을 해놓으면 얘들아, 곡선을 합성시키는 것도 너희들이 나중에 할 수 있을 것이며, 얘들아, 이게 일 학년 이 학기 함수 그래프에서 합성함수에서 내신 문제 주관식으로 이런 여러 가지의 F와 여러 가지의 G를 주면서 얘들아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시오라는 어떤 그런 문제로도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삼 년 전에 문과 한 이십칠 번, 이십육 번에서 합성함수를 주면서 그 합성함수를 만족시키는 합성함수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F, 에프엑스 그림을 주면서 에프에프엑스가 x를 만족시키는 뭐 x의 값의 뭐 개수를 구해달라, 뭐 이런 문제들도 모의고사에서 드물지만 아주 가끔 나오기 때문에 너희들이 오늘 배웠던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여기 치환해서 문제를 푼다는 건데 치환해서 문제를 풀면 결국 세로가 가로로 온다. 더군다나 방향성까지 고려해 주셔야 한다. 자, 이것만 생각을 하면 너희들이 좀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이과 최상위권들이 푸는 방법이니까 너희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서 너희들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래. 자, 수고 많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 공부 열심히 해. 안녕. 이게